안녕하세요. 부동산 사고팔고 여소장 매니저입니다. 영상 진행에 앞서 지난 12월 29일 제주항공 여객기 추락사고가 발생하였는데요. 이번 여객기 사고로 인해 유명을 달리하신 희생자분들께 깊은 위로와 애도를 표하며 사상자 유가족들에게도 마음을 전합니다. 이런 안타까운 일들이 다시는 일어나지 않기를 바라며 오늘 준비한 이야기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청자 여러분, 금일 2025년 희망찬 을사년의 새해가 밝았습니다. 2025년은 푸른 뱀의 해를 맞아 지혜와 변화를 상징하며 올해가 새로운 시작과 긍정적인 에너지를 가져오기를 기대합니다. 시청자분들의 모든 일이 순조롭게 이루어지기를 바라며 좋은 일만 가득하길 소망합니다. 지난 한 해 동안 여러 일이 있었고 이에 따라 저희 부동산 사고팔고 담당자들은 유튜브에 신경을 많이 쓰지 못하였습니다. 그래서 저희 부동산 사고팔고 담당자분들이 내부 회의한 결과 시청자분들과 더 가까이 많은 소통을 하기 위해 네이버 카페를 새로 개설했습니다. 카페 가입 방법은 유튜브 커뮤니티에 자세히 안내되어 있으며 네이버 검색창에 여소장의 부동산 사고팔고를 검색하시면 쉽게 찾아 가입하실 수 있습니다. 현재는 카페 신설 이슈로 인해 아직까지 정상화 진행 중에 있으며 카페 회원수가 일정 인원 이상 모이게 되면 카카오톡 채팅방을 개설하여 실시간 채팅을 진행하고 유튜브 영상에서 못다한 설명이나 자세한 내용들을 카페를 통해 공유하고자 합니다. 여러분의 많은 참여와 카페 활동은 향후 부동산 사고팔고 네이버 카페 성장에 큰 도움이 되며 부동산에 관심 있으신 분들 또는 경매를 잘 모르시는 초보자분들도 쉽게 접근하실 수 있도록 부동산 전문가가 직접 도와드리겠습니다. 앞으로는 시골 땅과 집뿐만 아니라 아파트, 다가구, 다세대, 공장, 창고 등 다양한 물건들도 소개할 예정입니다. 지난 한 해 동안 부동산 사고팔고 유튜브 채널에 보내주신 성원에 감사드리며 올 한 해도 변함없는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관심에 늘 감사드리며 항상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저희 부동산 사고팔고 채널 운영에 큰 힘이 됩니다. 끝으로 지금까지 설명드린 내용으로 오늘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